<laughs> 저 새끼 저기서 넓은 거 판다. 저 새끼 여태까지 족 같은 걸로 하다가 <laughs> 마, 맛동산 같은 걸로 박다가 개새끼 저기서 갑자기 썬칩 박네. 개새끼야 진작 씨발 그걸 저길 가라고?
어? 산 타고 내려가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그러네. 여기 이렇게 해갖고.
어? 어? 잠깐 잠깐 거기 어.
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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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오오오오오오오오. <laughs> 어. 아, 여기 있다, 여기. 아, 마크 바닥 마냥 까면서 가자고? 그것도 괜찮은 생각인데?
오케이. 일단 여기까지는 오고. 어? 아, 내가 갈 수 있겠다.
<laughs> 어, 그래? 어!
어?
어! 어!
<laughs> 아니 씨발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큰 결심을?
어! 다른 플레이어의 도움을 받아 부활할 수 있대.
오케이, 금방 갈게.
근데 나 너무 스무스하게 슉?
그러니까 뭔가 아래 아래 너 원래 그 아래 노릴라 그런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아니, 풀이 보였는데?
가만있어. 이거 그럼 나도 위험하다는 소린데 절로 가면?
거기서 그냥 곡괭이 까고 내려오는 게 나, 안전할지도?
어, 지금 그러고 있어. 그러고 있어 지금.
아이, 뭘 편하게 오려고 일부러 죽어요.
<laughs> 아니 평소에 <laughs> 어떻게 했길래 네 방에 들어올게.
<laughs> 심지어 일부 배낭의 아이템을 떨어뜨린대. 죽고 나면. 회수하려면 돌아.
<laughs> 아니 씨발 왜 중간에 그게 없어? 아니 씨발 똥개.
아, 씨발, 하필 내 옆으로 와.
당연히 같은 데 갈라 그랬으니까 씨발.
아.
한국인들 <laughs> 좋아하는 결말이래. 씨발. 갑자기 이렇게 큰 결심을? 아 이놈의 곡괭이 좀. 어디서 막 돌불이 떨어져 씨발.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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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어질 뻔했어 방금.
야야야야 거, 거길 막으면 어떡해. 너 방금 아니 그거 맞아?
어?
그렇게 고개로 가는 거 맞아?
아, 아, 괜찮아. 맞아, 맞아, 맞아.
될 거 같네 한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딱 잘 되고 있어.
<laughs> 내가 말했잖아 씨발. 그게 아닌 것 같다고 <laughs> 씨발 진짜.
아, 이게 씨발. 아니, 이게 문제가. <laughs>
맞아, 그거 미끄러지는 거 그냥 한순간이라니까.
거의 템 떨어졌지.
기둥 위에.
아.
<laughs> 아 씨발 괜히 괜히 따라왔다.
<laughs> 아, 괜히 따라오다니.
밑에.
여기 잘 가고 있어 이제.
아 그래? 가봐 그럼.
가기만 하면 돼 이제.
오, 씨발. 어, 씨발. 밀려, 씨발. 아우, 씨발 게임. 거기 내 가방 떨어졌을 것 같은데.
아. 아!
야, 씨발. 이거 맞아? 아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. 아이, 씨발, 짜증나.
아. 아, 나 가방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어. 큰일 났다, 야. 저, 저거, 저, 이거 뭔데? 이거 내 거야?
저 내 걸걸 아마 저거?
그럼 나는, 내 거 어딨지?
어? 겹쳐 있는 거 아니겠지?
아, 씨발, 저 아래 있다. 내 거 한 칸 아래 있어, 씨발. <laughs>
<laughs>
이거 먹어봐, 일단. 음, 뭐지? 나와봐.
딱 씨발 빵꾸 났네 씨발 저기 아래. 뭐야 씨발 저기 구멍 났잖아 씨발.
아,
저 어떡할 거야 저기 왜 팠어?
아, 뭘 봐, 내가.
<laughs> 저 새끼 저기서 넓은 거 판다 저 새끼. 여태까지 족 같은 걸로 하다가 마, 맛동산 같은 걸로 박다가 개새끼 저기서 갑자기 썬칩 박네 개새끼야. 진짜 씨발 그걸. 아 진짜 짜증나. 여기 어디야 씨발. 아니 쟤 왜 왜 이런 어려운 길을 가는 거야 씨발. 아이 진짜.
자, 됐다. 어때?
아 씨.
어, 좀 낫지, 그지?
많이 났지 씨발. 좀이 아니라 진작에 씨발 이걸 갈았으면은. 아니 씨발 도대체 왜, 왜 그런 선택을 한 거야 도대체. 아 잠깐만.
어, 왜, 왜, 왜?
어, 해봐. 이거 같이 하면 안 되겠어. 안 보여 방에. <laughs> 아 씨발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. 아 씨발 어떡할 거야.
아, 자.
나봐. 내가 할게 내가 할게.
어. 여기 잘 가고 있어, 이제. 와, 저번에 진짜 몸 안 좋을 때 했었는데 오늘은 컨디션 너무 좋다.
아니 너 근데 요즘 진짜 내가 이거 방송에서 얘기했거든.
아, 어.
너한테 연락 오면 요즘 몸 안 좋다는 얘기가 좋다고.
<laughs> 아, 나 근데 오늘 컨디션 좋아. 나 저번에 진짜 안 좋았어, 근데.
그런갑다. 오늘 음량이 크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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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음량을 백삼십오로 올려놨는데 오늘 큰 거 보니까 그래.
어, 아, 저번에, 아, 저번에 감기 걸리고, 와, 목 나가고, 와, 담배 피는 새끼 때문에.
난 지금도 나 또 씨발. 진짜 걸리기만 해 씨발. 죽여버릴게.
아, 이 피지컬 좋아지더니 아주 다 힘으로 해결하려 그래.
아? 아.
<laughs> 어?
<laughs> 아.
헬스하더니, 어? 다 힘으로 해결하려 그래, 아주 그냥. 이게 헬스하면 이게 문제입니다, 아주 그냥. 다 뭐 힘으로 해결하려 그래, 아주 그냥.
어, 지금 수십만 헬스인들을 단체로 비하하신 건가요? 갑자기? 상, 갑자기 상습 기습 비난을.
아니 그 헬스한 지 한 딱 너 정도 되는 연차에서 딱 그 느껴지는 그 힘으로 해결하려는 모습.
제가 무슨 힘으로 <laughs> 그런 적 없어요, 저.
<laughs> 뭐 허리를 부러뜨릴 것 같은 모습.
아이, 그렇지 않습니다.
이게 헬스하면 이게 문제입니다. 아주 그냥. 그런 걸 많이 주네. 체력약을 많이 주네. 뭐가 나올라고? 왜 안 돼 뭐가?
저기 <laughs> 어어.
아, 내가 해볼게.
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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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저거 어떻게 살려 씨발.
나 약을 먹고 <laughs>
잠깐만. 아니, 아, 기다려봐. 아 씨발, 왜 하필 거기서 죽은 거야. 잠깐만.
그래서 크게 아프지 않아.
어? 부활 왜 안.
애매한데? <laughs>
야, 이거 한 번 다니까 존나 빨리 달아 씨발.
아, 바로 살렸으면 됐을 것 같은데.
아, 이게 순간 안 됐어. 이거 약간 핑 있는 거 알아? 살리는 거?
아, 그래?
어, 야, 근데 야, 여기서 태어나네.
아, 어, 뭐야. 개념, 개념 세이브 미친. <laughs> 물귀신이 아니고요.
아 씨발.
아, 근데 이건 좀 개새끼네.
아 씨발.
아, 잠깐만, 뜨거워, 씨발.
야, 너 화상.
아, 잠깐만. 이거 위에서 먹어지는 것 같던데, 방금?
어, 일정 거리 앉아서 하면 돼.
어, 돼,
돼? 어, 씨발, 나 안 돼. 됐어.
야. 아, 아, 그게 아니라. <laughs>
<laughs> 또 시작이야 오늘 씨발?
아니, 아니, 아니야, 미안해.
또야? 아 씨발.
아, 아니, 내가 너한테 나 믿고 저거 주우면 돼. 인정? 자.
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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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뭔지 알겠는데 잠깐 너무 너무 아깝지 않아?
아, 그래?
그, 가만있어. 내가 그럼 만약에 뒤져도 여기서 땡기면 여기서 죽지 않을까?
아, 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다려봐.
E 누르고 F.
못 먹었어. 기다려봐.
아니, 왜 나한테 들어와, 이거? 아니, 내가 왜 주고 싶은 사람한테 못 줘, 이거. <laughs>
<laughs> 그 약간 반딧불 같은 거야? 아니면 지 좆대로 움직이는데?
아니, 이거. 아니, 아니, 왜, 아, 왜 나한테 들어와. 얘한테 가라고.
<laughs> 씨발. 모르겠네. 아, 저 큰일 났네.
야, 가, 가!
오, 오, 씨발.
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?
해봄.
재빨리 눌러서.
오, 먹었다, 먹었다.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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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와, 존나 아파. 와, 잠깐만. 됐다.